실리프팅이 땡길 때는 자보실.
오, 네. <laughs> 요즘에 많이 쓰고 있는 자보쇼츠 실이 들어있네요. 네. 효과가 너무 좋죠. 네. 가장 첫 번째는 효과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정말로 volumizing 효과가 다른 줄 몇 줄 넣은 효과가 나더라고요. 기존 볼륨실은 뭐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지만 가이드 핀이 있어서 끝까지 밀어 넣어서 빼는 그런 구조지만 그 동그란 이런 코일링 된 효과가 좀 부족하고 아쉬운 면은 있었어요. 이제 어디까지 넣고 뭐 시술을 하고 이런 부분 범위는 뭐 나쁘진 않은 부분이 있었는데 좀 어쨌든 간에 뭐 제일 아쉬운 부분은 효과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보 쇼츠실은 한번 써보고 진짜로 바로 <laughs> 쓰게 결정을 하게 되었어요. 데모 해봤는데 효과가 진짜 너무 이전 썼던 실과 정말 달랐어요. 이제 시술을 이제 익숙하게 하는 것도 뭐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고 정말 가볍게 빨리 배울 수 있는 실이기 때문에 쉽게 도입할 수 있는 실이고 너무 좋은 효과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안 쓸 이유가 없는 실입니다.